병든 몸을 고친 것은 웃음이었고 교만한 마음을 꺾은 것은 거지의 한마디였습니다. 경흥 스님은 성이 수씨이며 웅천주 사람으로 18살에 출가해 불교 경전에 통달해 당대 명망이 매우 높았고 문무왕의 유언에 따라 신문왕 때 국로로 삼아 삼랑사에 머물게 한 인물이었습니다. 단순한 학생이 아니라 왕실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했던 스님에게 어느 날 병이 찾아와 한 달 넘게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 비구니가 조용히 찾아와 화엄경의 선지식이 병을 고쳐준다는 뜻을 전하며 스님의 병은 마음의 근심에서 비롯되었으니 크게 웃으면 나을 것이라 했습니다. 이어 그녀는 11가지 기이한 모습으로 변하며 신묘한 춤을 추기 시작했고 스님은 넋을 잃은 듯 크게 웃었습니다. 그 순간 병은 거짓말처럼 사라졌고 비구니는 말없이 남항사로 사라졌습니다. 스님이 뒤따라갔을 때 그녀는 없고 11면 관음보살상 앞에 지팡이만 놓여 있었고 스님은 관세음보살께서 몸을 바꾸어 오셨음을 깨달았습니다. 경흥 스님은 왕에게 하사받은 금장안장의 명마를 타고 궁궐을 드나들 정도로 위세가 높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마대 앞에서 말을 준비하던 마부들이 남루한 승복 차림의 거사를 보게 되었고 그는 썩은 생선 광주리를 들고 화려한 말을 못마땅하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인들이 꾸짖자 거사는 나는 남이 버린 생선을 주워왔을 뿐 살생한 것이 아니라 말하고는 왕사라 하면서 매일 화려한 가죽 안장과 장식을 몸처럼 두르고 다니는 사람은 누구인가라며 조용히 일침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마음이 철렁한 스님은 사람을 시켜 뒤쫓게 했고 거사는 남산 문수사에 이르러 소나무 껍질만 든 광주리를 내려놓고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문수보살상 앞에는 그가 짚고 다니던 지팡이만 놓여 있었고 스님은 문수보살께서 오셔서 자신의 허영을 경계하셨다고 깊이 탄식했습니다. 마음의 근심을 내려놓고 겉모습의 허영을 버릴 때 비로소 진정한 건강과 깨달음을 얻는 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의 등불을 밝히는 일입니다.